파나마에는 보케테라는 지역이 있다. 산으로 뒤덮인 이 작은 보케테엔 세상에서 가장 비싼 극상위 일 퍼센트의 커피가 생산된다. 그 이유에는 선택받은 때루아, 천혜의 환경을 가지고 있어서인 것도 같다. 하지만 난 오늘 아시아에서 보케테를 보았다.
드디어 이곳에 왔습니다. 계속 봤었는데. 오.
哦，诶，three, yes, twenty three，就是当兵完之后就就就 marry 了，嗯。
와, 와, 이십삼. 와.
九。Geisha tiramisu， Geisha 的呃 Geisha，好吃吗？
음. <laughs> 음, different, delicious.
Delicious，OK，different。
지금 보시는 장면은 놀랍게도 대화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토니가 영어를 못해서 서로 구글 번역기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Tea，一九一一九九零一二一二 Tea 开始乌龙tea，对，乌龙 tea，yes，乌龙 tea。
Tea, 여기도 tea를 했었네. 어, 울롱 tea?
二零二零二一年采收，二零呃 yes，二零二一年，
이천이십일 년에 첫 수확.
첫 수확.
얼마 안 된 거. 이제 이 년.
对，第一次采收，然后种植。
와.
<laughs> 对，咖啡，才 drink coffee，诶诶茶。哈哈，Yeah, yes, yes. 大学。
去隔壁那边。
我们先。
산을 오르고 또다시 농장으로 가는 길. 스스로 눈을 의심했다.
Yeah. Yes.
또 완전 다른 세계인데. 와.
Geisha 这边有就是都是 geisha，都是 geisha，yes，都是。
이걸 게이샤.
有因为有看放 yes，所以 not tree 不用 no no tree，yes，因为呃 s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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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照射 go
어. Sun, sun.
Go!
go
열매가 있는데요, 근데?
yes is geisha 对，
이렇게 한 거 처음 봤다. 비 typhoon.
要一点点的yes
와, 이, 이. 어.
yes
이, 이, 이. 청아야, 첫 체리를 시식해라.
geisha
게이샤다.
미쳤다.
yes
드셔보시죠.
这边产季
음.
이거 꽃향기 나네, 향이. 이게 양파향 나지?
네, 꽃향기 나요.
이게 꽃향기다.
네, 양파향이 나요.
맞지? 양파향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양파향 나요.
이게 바로 꽃향기다.
yes 这是 is very
이거 태풍 때문에 이렇게 놓은 거야.
와.
geisha 这意思这个不是 no，这是 no geisha yes，因为它的夹角就 yes。
아, 아. 파나마 strong wind broken.
어, 끊어버리다.
어, strong 파나마 same.
哦，strong，嘿，yes，这种，yeah。
와, 약간 요런 게 나오는데 요렇게 볼록 튀어나와.
토니가 키우는 게이샤엔 다른 체리들과 다르게 무언가가 자란다고 했다.
D D N A have D N A have geisha。
어, 요게 나온 게이샤. 디엔에이, 디엔에이. 땅이
甲一甲地，
땅이 비싸가지고
네.
一甲 地。
나무 간격이 좀 좁아. 땅이 비싸서.
아.
그리고 저기 이렇게 붙어있는 거 있잖아. 이게 그거 질병 예방이라. 저 저런 게 약간 접종한다고 하던데 질병을 예방하는 그거라.
요런 거. 음.
나무 이게 열매 아까 까맣게 되는 그 질병을 예방하는.
음.
어, 여기 엄청나다.
Yes，嗯，嗯，yes，施肥，施肥，嗯，然后种植下去。
아, very professional.
咖啡苗很贵，六万，Yes，这边六 万，对，
All 육만 달러 들었단다. 다 심는데. 타이페이 육만.
对，
와, 료반.
对，对，对，C C O E is C O E is here and here，哎，Yes，C O E 就 是这边，Yes，C O E，对，Yes，C O E，对，呃，your next 这这边吗？
내년에 첫 수확 한단다. 이 게이샤들 새로 심은. 이야. 요게 다 시오이다. 요게. 우리가 사야 된다. We should buy. 어, small, small, small.
嗯，small，对，哦，yes，yes，yes，分开，对。
어, good, very good, very good. 어, 오케이.
这边采，然后这边采，但是要分开来，分开来。
放开，放开啦。
Yes，因为三三十四，一十三十四，Geisha，嗯，Yes，三十四 Geisha。
게이샤, 게이샤. 와. <laughs> 이런 거 처음 본다. Grafting을 보통 리베리카 로부스타랑 하는데 에스엘 삼십사를 밑에 심어놓고 게이샤를 grafting 해놨다.
네.
비교가 안 된다, 딴 데랑. 와. 아이스, 아.
But this geisha is Panama Panama 的 bean，Taiwan 的 first tree.
바나나. 아, 아, 파나마 게이샤.
Yes, yes, Panama 的Panama geisha 的 bean bean， 呃，coming the first Taiwan big tree 采收下来的 bean bean 的呃 baby， <laughs> bean 的 baby，yes, yes。
First one. 아. 와.
보시면은 바닥이 다 땅콩이에요, 땅콩. 땅콩 떼기.
Geisha, yes, yes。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 안개는 계속 몰려왔고 비가 오기 시작했다.
这个叶子看起来是geisha，geisha，yes，is color is。来，come tea, yeah, tea,
와. 케이크. 아.
와.
红茶，yes, yes, put.
오. <laughs> 오.
Yes, tea, yes, tea. Coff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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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tea, yes, e tea, yes.
See. Yeah. 오. 아.
Fire, fire, 炒，yes, fire 炒。
Tea roasting이야.
哦，这是 tea，台湾的这样，台湾 is 阿里山
커피를 키우기에 되게 쉽지 않은 기후입니다. 고도, 어.
Yes, tea, go, go, yes.
어, 오케이.
없다. 와.
即将要动工了。T T has C is sun 呃
Harvest. 여기 위가 커피 색인가 본데?
T T and coffee T and T and coffee.
진정한 coffee and tea house다. 와, 하하.
Yes.
와.
Look, yes, yes.
와.
와.
Sun is big. Yes, this. 对。Raining.
<laughs>
Raining. Yes.
Rain, sun, rain.
Raining, raining, yeah, raining 就嗯 no.
커피를 말릴 때 해가 너무 강하면 차양막을, 비가 오면 비닐을.
Yes. This is
작은 공간이긴 하지만 이런 자동화 시스템을 보고 솔직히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yes, yes, yes. Tomorrow, tomorrow.
안산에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바로 건너편에는 해가 쨍쨍합니다.
早上，早上，早上，早上，早上。
와, 진짜 미쳐.
对
Crazy, crazy. 아,
，yes yes，他这边
오전에는 해이고 오후에는 이렇게. 어떤 날은 이게 갑자기 비 왔다가 그치고 어제는 계속 비가 왔었고. 물이 청아야 펄펄 나온다.
아리산은 커피가 자라기에 너무 혹독한 환경이었습니다. 이 거친 자연에서 키워낸 아시아 커피. 우리는 왜 그토록 편견에 씌어져 있었을까요?
对，也正常的，嗯。
거의 한 시간 만에 비가 또 그치고 해가 이렇게 떠버리네요.
OK OK，可是那个门没有关好。
오케이.
정확하게 지금 뾰족한 게 지금 날 자꾸 엉덩이를 뭔가 이상한 게 날 찌르고 있다.
찔러요.
어어어. 이거 가까워서 네. 이건 아무것도 아니지. 아, 이거 했다. 이게 낫구나.
오늘은 비가 유난히도 계속 내립니다. 토니가 아리산 유명 관광지인 펀지우로 우리를 데려다줬습니다.
도대체 무슨 맛일지 상상이 안 가.
오늘 처음 만났는데 마치 십 년을 본 친구 같았습니다.
와, 말이 안 되네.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이 파나마의 바렛게보다 훨씬 심하다. 안개랑 해가 이렇게 같이 끼는 이런 이상한, 와, 이 미친 동네입니다.
와, 안개를 넘어서 거의 물 안에 있어요. 물 안에.
오늘 우리의 토니와 함께 여기가 또 맛집인가? 오,
Yes，所以
밥 먹으면서도 그들의 커피 대화는 끊기지 않습니다.
새벽에 제주도.
对，外送here。
이 커피들은 그에게 딸이고 아들일 겁니다. 저는 과연 이 커피를 평가할 자격이 있을까요? 세 시간 동안 세심하게 커피를 맛보고 우리는 깊은 대화를 했습니다. 커피 맛은 놀라웠습니다.
오늘 진롱 스테이 엄청난 하루다. 한 아홉 시에 끝날 줄 알았는데
맞아요. 열한 시 십육 분.
이렇게까지 대화를 좋아할 줄 몰랐다. 장난 아니다. 토니. 내일 우리 집에 못 가는 거 아이가? 그래서 되게 정이 많이 가네. 이걸로 대화가 되는 것도 웃기고.
음.
저 하루에 열 시간 동안 얘기한 거 아이가 거의. 뿌듯하다, 뿌듯하고 또 이런 게 살아있는 느낌 나잖아. 최선을 다할 수 있으니까.
음.
OK OK。
열심히 해요. 열심히 일했는데 허투루 되게 할 때, 되면 안 되니까. 제 낮에는 비가 안 온다. 밤에는 비가 계속 와.
우와, 미쳤다.
커피가 맛있어지는 비결.
비결.
저 안개가 계속 수시로 끼었다가 없어졌다가 이러잖아.
음.
또 햇빛은 또 많이 비쳐. 또 어떨 때는 계속 괴롭히는 거지 커피를. 계속 괴롭히는 거지 커피를. 이게 다 여기 티라네.
와.
Yeah.
아.
토니 티.
아.
The people, uh, yes, yes, yes.
달성. 달성. 달성.
토니는 아리산에서 평생을 보냈습니다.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우롱티 농장에서 일을 하며 말이죠. 하지만 그도 다른 이들처럼 더 넓고 큰 세상을 보고 싶었을 겁니다. 그에게 그 시작점이 바로 커피나무를 심는 것이었죠. 토니의 열정은 남달랐습니다.
Because
태풍이 오면 밤새도록 커피나무를 보호하러 다녔다고 합니다. 그렇게 몇 년이 흐르고 그의 게이샤는 세계적인 커피 대회 씨오이에서 사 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가족들도 그의 커피를 주목하기 시작했죠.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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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uh, look, last time typhoon come to strong, strong typhoon, I uh, wow, it is wow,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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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이거 보면 꺾였다. 큰 타이풍이 아닌데도.
对，台风，
어.
Yeah, yeah, yeah. So this no yeah, but 因为 because I yes, so you you no no black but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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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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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예. 아.
So two months, two months, three months, four months, ten 台风胖
안에 철근이 들어있네요.
보판.
geisha, 波旁 geisha baby. <laughs> Yeah.
저 나무나 이런 거를 유전자 검사를 했는데 저거는 게이샤랑 버본이랑 섞여 있는 게 또 나타났다고. 유전자 검사 하나 하는데 보니까 거의 한 십오만 원 여기는 드는데 게이샤인 것도 있고 에셀산스인 걸로 유전자 검사 나온 것도 있고, 근데 저거는 이제 특이하게 게이샤랑 버본의 교배종이다. 처음 본다. 저렇게 또 나오고.
음.
여기 자연적으로 교배가 돼버린 거지, 이 안에서.
음.
어.
姜，哎，pass 姜，啊 yes 姜。
오, tea.
Yeah.
Tea and coffee.
Tea and coffee. Yeah.
Tea and coffee. 여기 tea랑 커피랑 나눠져 있다.
E tea no.
Inter interpre. 아, no separate.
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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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也是环台湾的环境，所以 taste tea tea 的 flow。
아. 이 tea랑 이렇게 있어서 같이 있어서 tea 맛이 나는 게 아니라 타이완 terroir가 이런 tea 같은 맛을 낸다라고.
음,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런 느낌이 든다. 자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음,
<laughs>
Very yes. So here many
한순간도 놓치고 싶지 않은 순간입니다.
여기가
many 采收，yeah, 采收，yeah, make coffee, coffee, yeah, <laughs> 采收。
음, 녹용사거든요. 상당히 가파릅니다.
수확하고 있다. 와, floral.
Yes, yes.
This is geisha. 와, 크기 봐라.
Uh, two months and uh,
와,
확실히 더 크다. 엄청 크다.
와, 엄청 큰데요, 이거?
Very big.
yeah, yes, very yeah, yeah, you this, yes.
와.
One month and uh, four months, no raining, not big.
어.
嗯，啊啊啊啊啊啊啊啊，没有啊，大都巴都哦哦耶， hungry hungry 哦，然后就 no 非常多了。
아. Hungry. 으아, 으아, 으아. 여기 다 자라.
Yeah.
오? 맞네요.
토니.
对啊，small small geisha, yes yes, baby geisha, baby baby, yeah.
Baby, baby.
我的 geisha，
산삼이다. Small geisha.
The geisha bean in
들고 갈게 이거.
네.
no one pink flower, yo.
<laughs> 와.
말씀해 주시면.
소감. 일단은 굉장히 새롭습니다. 여기가 이때까지 다닌 산지랑 분위기도 사람도 굉장히 많이 다르고, 또 이번에는 진짜 제가 찾은 농부의 농장에 오다 보니까 마음이 더 돈, 돈독해지는 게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랑 비슷한 포지션에 있는 농장인 거죠. 이제 막 새롭게 시작하고 정말 다양한 시도를 하고 그렇게 하고 있고 실패도 하고 막 태, 태풍 오는 것 때문에 고생도 하고 막 이런 게 저희랑 굉장히 비슷하게 느껴져서 좀 동질감이 많이 느껴지고 같이 커나갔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는 농장인 것 같습니다. 커피가 좋든 안 좋든 뭔가 사고 싶다는 생각이 더 크게 드는 곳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이런 농장은 사실 처음이거든요. 저한테는. 또 새로운 저한테도 시작인 것 같습니다. 짜요? 오, 젠진.
같은 아리산이지만 이곳은 전혀 다른 느낌을 우리에게 선사했습니다. 이곳의 안개는 마치 우리가 온 걸 환영하지 않는 것만 같은 느낌을.
对呀，我讲过就是每一家。 Good customer service.
와.